이 마을이 몬테도르군요.
그래, 작은 여관부터 시작해서 고작 십팔 년 만에 이렇게 거대한 마을이 되었단다.
와, 대단한걸요.
그래서 이 마을을 기적의 마을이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있어.
기적의 마을이라. 여기 정말 볼거리가 엄청 많아요.
몬테도르는 언제나 활기가 넘치는 곳이라고 들었단다.
선생님께서 받으신 편지에서는 뭔가 끔찍한 일이 일어난다고 했죠?
음, 안젤라와 대화를 해보면 상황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구나.
이 거리만 지나면 안젤라 씨가 사는 곳이 보일 거예요.
이건 어떨까? 훌륭한 퍼즐이구나.
우와! 그래도 축제라는 게 이렇게 걷는 것만으로 기분이 들뜨네요.
<laughs> 그래. 카니발을 즐기고 싶긴 하지만 지금은 부인의 저택으로 가야지.
네, 아쉽네요.
사건이 해결되고 나면 천천히 즐기면 돼.
어?
너, 어, 어?
어? 선생님, 무슨 일이죠?
저주다! 가면의 저주야! 돌이야! 돌이 돼버렸어!
돌? 루크!
어.
야! 루크! 야! 어. 이건 대체 뭐지?
석상?
이봐, 지금 도망치는 거 안 보여? 좀 비켜봐!
그러게 말이다.
지금 이런 때에 침착하라고? 방금 사람이 돌로 변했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하죠?
그러게 말이다.
선생님, 저 위에! 선생님, 저 위에! 선생님, 저 위에!
이게 무슨...
<laughs> 안녕하신가, 몬테도르의 시민들이여. 기적의 신사올시다.
야,
오늘 밤도 나의 기적을 잘 즐겼을지 모르겠군. 이 마을의 주민들에게 경고하지. 결국 이 마을은 파멸로의 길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 이 가면의 힘에 의해서 말이지. <laughs>
야,
어,
야.
교수님, 루크, 쫓아가야죠.
좋아.
네, 선생님! 어, 저는 이런 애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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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서두르자. 레미, 루크.
네.
기다려주세요!
기적의 신세를 쫓아가야 해요. 아, 괜찮으세요? 어디로 가는 거지?
이거면 되겠는데요? 이거면 되겠는데요?
아, 조심해주세요. 어디로 가는 거지? 아, 조심해주세요. 어디로 가는 거지? 와!
보세요, 저기 있어요.
<laughs> 잘했어요.
이거면 되겠는데요? 보세요, 저기 있어요.
거의 다 됐어요.
위험해요! 보세요, 저기 있어요.
어, 어, 야, 으아.
선생님, 저기! 으아! 놓쳤어요.
그러게, 우리보다 유리한 상황이었으니 말이다.
저 사람이 기적의 신세라고 봐도 되겠죠?
마법이라도 쓴 걸까요, 선생님? 어떻게 그런 짓을 한 걸까요?
루크, 솔직히 나도 잘 모르겠구나.
우리가 본 것들은 마법이라고밖에 설명할 수가 없었습니다. 교수님께서 어찌할 바를 모르시는 모습이 마음에 걸렸죠. 애초에 교수님께서 그 이상한 편지를 받지 않으셨다면 하고 생각했죠. 교수님, 혹시 안젤라 레도어라는 분을 아세요?
그래, 물론이지. 그 이름은 어디에서 들었니?
편지 봉투에 쓰여 있었어요.
편지?
제가 뜯어드릴게요.
안젤라? 대체 무슨 일이지?
여기요, 선생님.
고마워, 루크. 말도 안 돼.
무슨 편지인가요?
어, 교수님?
기적의 가면.
친애하는 허셜에게. 아직 절 기억하고 계시나요? 안젤라예요. 벌써 십팔 년 만인 것 같네요. 갑작스런 편지로 인해 놀라셨을지도 모르겠어요. 오늘은 부탁드릴 것이 있어서 편지를 쓰게 되었습니다. 당신이 우리들의 마을, 몬테도르를 지켜주셨으면 합니다. 몬테도르에서는 지금 차례차례 무서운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대로 내버려두면 이 마을은 무너지고 말 거예요. 이건 그 기적의 가면의 저주일지도 몰라요. 자세한 건 편지로 전해드리기에는 힘들기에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싶네요. 부디 우리들을, 우리들의 마을을 지켜주세요. 저는 몬테도르에 있는 헨리 레도어의 저택에 있습니다. 당신이 올 거라고 굳게 믿어요. 안젤라 레도어.
기적의 가면이요? 그게 뭐죠?
도널드 러틀리지가 쓴 고대의 역사에 나와 있어. 전설에 따르면 이 가면을 쓴 사람은 엄청난 힘을 얻는다고 알려져 있어.
그래. 인간이 권력을 추구한 역사는 인간 존재 자체의 역사만큼이나 길단다. 그 가면에 대해 아는 게 꽤 있는 것 같구나, 레미.
아, 이거 관련해서 강의를 몇 번 들었으니까요.
그렇구나.
어, 제가 뭘 빼먹었나요, 교수님?
아, 아니, 정확하단다, 레미.
고고학계에서는 꽤나 유명한 물건인가 보군요.
<laughs> 맞아. 연구가들 사이에서는 뜨거운 감자야.
기적의 가면의 저주라니 대체 무슨 뜻일까요?
말하기 어렵구나. 안젤라도 우리에게 보낸 편지에서 그렇게 구체적으로 말하진 않았으니까.
안젤라 씨와는 어떤 사이인가요, 교수님? 혹시 교수님이 예전에 사귀었던 여자친구이셨다거나?
그런 거 아니야. 안젤라와 난 학생 때부터 알고 지냈어. 우리 사이는 좀 복잡했단다.
영국 신사라면 옛 친구의 부탁을 무시하면 안 될 테니까요. 그렇죠, 선생님?
아무렴 그래, 루크. 네 말이 맞단다.
편지에 적혀있는 끔찍한 사건들이란 건 뭐라고 생각하세요?
잘은 모르겠구나. 하지만 알아낼 수는 있겠는걸?
제가 한번 해볼래요. 이 정도는 문제 없어요.